꼬레 그나띠.
네, 오랜만에 요종도르 제가 또 아끼는 동생이죠. 백크의 계정에 접수를 했습니다. 어저께 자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그 백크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형, 이번에 24챔스 나왔잖아. 나 그거 코인 타주면 안 돼? 그래가지고 제가 접수해서 일단 팀을 다 팔았는데 40조? 이 40조 정도 나왔거든요. 와, 근데 잠깐만, 이게 확실히 시세가 달라진 게 느껴진 게 뭐냐면, 아니 이게 확실히 BP 인플레이션이 심해졌다 느낀 게 뭐냐면, 지금 백크가 피파를 접은 지가 거의 한 1년이 넘었는데 그때 40조랑 지금 40조랑 지금은 100만원만 지르면 40조 나오잖아요. 와, 이거 지금 이렇게 인플레가 무섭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코인을 좀 타볼 건데, 코인 플랜. 자, 지금 고민인 게 우리가 떡상할 거라고 예상할 만한 애들, 그러니까 뭐 레알의 벨링엄 이런 애들 좀 위주로 탈지, 아니면 약간 좀 이제 틈새 시장을 노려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타는 애들 말고 이제 안 타는 애들 위주로 탈지, 그게 지금 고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균길이 형 어서 오시고요. 일단은 레알, 바르샤, 리버풀, 좀 섞어가지고 탈 생각입니다. 쿠바르시? 내가 바르샤 경기를 안 봐가지고. 아, 쿠바르시 지금 잘하나? 쿠바르시? 잘해요? 119? 119면 7카 만들만한데? 그러면 일단 쿠바르시 한 장 타고 좀 약간 분산 투자. 약간 몰빵 전략보다는 분산 투자 느낌으로 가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피파냐고요? 아니요, 접었어. 내가 맨날 피파 복귀하라거든? 내가 지금 피파 복귀하라고 얘기한 지가 지금 거의 1년 반이 넘었는데, 이번에 챔스코인이 좀 떡상을 하면 복귀를 한번 좀 생각을 해볼 수도 있다 해가지고.
아니 근데 구단 가치가 너무 짜친다니까. 이게 왜냐면 그러니까 2년 전 기준 40조 봐봐. 지금 40조인데 구단 가치가 지금 40조면 100만원 정도 나오잖아. 와 근데 야, 그래서 팔고 얘기했거든요. 야 백크야 너 40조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제 아니 형 씨발 내가 얼마를 쳐질렀는데 40조라고? 하, 벨링엄 하나 그냥 사놓고 몇 호 오르냐고요? 그건 이 벨링엄의 활약에 따라 달라지죠. 자, 벨링엄이랑 음바페 실까요? 좋네, 음바페 좋네. 음바페가 사야겠다. 벨링엄, 음바페. 레알 바르샤로 나가. 레알 바르샤 리버풀. 여기 트리오로 나가야겠다. 좀 유력한 조합들로. 벨링엄, 음바페. 레알이 지면요? 에이 설마. 아! 하피냐? 하피냐도 에이지 하피냐. 레버쿠젠, 그리말도. 오늘 좀 올라와처럼 안 오르고. 아, 메갈리스터가 진짜 리버풀의 핵심인데, 메갈리스터는 항상 약발 3조 3. 약발 3만 줘도 리버풀에서 진짜 개떡성할 텐데. 음바페, 벨링엄, 하피냐, 쿠바르시. 비니시우스요? 라부 2만 받아도? 비니시우스 핵심이 하니까 비니시우스 6카? 6카? 124. 에이. 2만 받아도 이거 6카 따는데? 비니시우스 6카, 6카 하나, 6카 하나, 비니시우스. 5카 말고 6카 정도 하나 좀 사놔야겠다. 해놓고 이제 벨링엄, 비니시우스, 음바페. 대낙이요? 뭐 어디 이용하셨길래? 어? 어디를 이용하셨길래 형님 그리고 오래 걸린다고 하셔? 응? 대낙팡이요. 저는 뭐 제가 광고한 데가 아니라서 모르겠네요, 형님. 광고요? 저 대낙지 광고 없는데? 아니요, 광고가 없다고, 형님. 그래서 제가 뭐 추천 안 드리는 거라서. 뭐 있어야 맞죠, 형님. 요새 업체 많이 없는데. 그냥 하피나 6카 올리자, 6카로.
그래, 하피냐 6화. 내 픽으로는 그 다음에 차라놀로. 차에놀. 근데 이미 양박이 있어가지고 올라봤자 어차피 그럴 것 같고. 흐라벤베르. 역시 그냥 국밥 식대로 흐라벤베르 얘 타놔야겠다. 흐라벤베르 이렇게 타놓고. 자, 페이크 리디거. 잠깐만. 근데 요 리디거가 24챔스 지금 일단은 라브를 좀 받는다 했을 때 한 2만 좀 받았고. 둠프리스? 하, 둠프리스 줄 알긴 둠프리스. 챔스 7.2, 6.4, 7.3, 7.6, 8.4. 화력은 좀 더 준수하고, 지금 둠프리스가 지금 이게 최고 시즌인가? 저게? 최고 시즌이네. 그걸 노리자, 그거를. 6화를 사가지고, 좀 라브를 받아서 딱 6화 평균 오버롤이 한 125. 그 정도만 돼도, 한 1조 정도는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후나 백크 아니 해킹한 거임. 아니요. 저 코인 좀 타달라 해가지고 둠프리스 가고. 싸, 요 정도만 타놓고 이제 패키지 나오는 거 보고 이제 챔스 매물들 풀리면 또 추가적으로 좀 안 풀린 애들, 뭐 이제 소보슬러이나 발베르데 요런 애들 좀 타야겠네요.
나는 H2 중2부터 PO2 CO2 대신 감스뿌꾸 H2O를 마셔보면 알게 될걸. K2 잡다서 피파 내가 옳은걸. 내가 훈발놈? 그래서 친구가 없는 날 훈수한 놈? 세상은 왜 널 싫어해?